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가 XRP의 ETF가 불가피하다고 말하면서 특히 리플이 시가총액 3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거라고 공언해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리플 가격은 큰 반응이 없어서 걱정이실 텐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는 이유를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말 사이에 대체로 지루한 모습을 이어갔던 시장은 오늘도 좁은 구간에서 상승하면서 종목별 순환매가 이어집니다. 업계에서 내심 통과되기 기대했던 암호화폐 수탁 법안에 대해 바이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6월 시작이 매끄럽지 못하게 됐는데요. 이에 대해 리플 CEO는 실망스럽다면서 대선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리플은 지난주에 정치자금으로 5천만 달러를 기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하나 안 좋은 소식은 일본의 DMM이라는 거래소에서 역대 두 번째로 큰 규모인 우리 돈으로 4,246억 원어치의 비트코인이 해킹으로 도난당했는데요. 시장에서는 이게 혹시 매물로 나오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큰 동요는 없는 것 같은데요. 비트코인 ETF도 순매수가 아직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와중에도 계속해서 화제가 되는 테마가 있죠. 바로 밈코인인데요. 올 들어 페페코인은 10배나 올랐고요. 시바이누, 도지, 봉크코인 모두 작게는 2배에서 4배 이상 올랐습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복잡하지 않기 때문이죠. 어떤 코인이 오를지는 SNS 같은 세밀한 정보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다른 코인들은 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코인만 주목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 종목 주말 사이에 또 200% 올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력들이 관리하기 때문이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잡아서 놓지만 않으면 됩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갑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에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제 개인 번호 010-2908-8420번으로 문자로 숫자 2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1번 아닙니다. 2번입니다. 숫자 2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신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세계 최대 블록체인 컨퍼런스인 컨센서스 2024가 5월 말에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열렸습니다. 이 행사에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미국 대통령 후보를 비롯해서 캐시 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CEO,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CEO 등 총 26명의 주요 인사가 참여해서 최근 동향과 주목받는 신기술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업계에서 주목받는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도 XRP와 관련한 매우 중요한 발언을 해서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는 이 행사에서 XRP ETF가 필연적이라고 말하면서 이 부분은 XRP뿐만 아니라 솔라나나 카르다노 같은 다른 많은 암호화폐 자산에도 곧 유사한 펀드가 출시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건 최근 미국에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까지 승인되면서 그 기반이 만들어졌기 때문인데, 아직 여러 규제 장벽이 있지만 다른 암호화폐 ETF 승인 역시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승인되면서 시장의 기관 자금이 끊임없이 유입되는 건 사실이고요. 분석가들은 현재 2조 5,500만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시장이 이 두 암호화폐의 ETF 승인만으로 5조 달러까지 커질 거라고 보는데요. 분석가 에그레그 크립토는 XRP가 장기적으로 3조 달러에 도달할 거라고 말해서 리플 CEO의 발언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는 리플의 월간 차트가 2017년 이후 화이트 채널이라고 불리는 상승 구간을 유지하고 있다면서 이 채널을 돌파할 경우 목표치가 장기적으로 3조 달러, 보이시죠? 3조 달러라고 말했는데요. 보시면 현재 가격대가 채널의 하단이어서 매수하기에 최적인 자리임을 알 수 있죠. 제가 이렇게 사두라고 하는데 아직도 리플 없는 분들은 늦지 않았으니까 조금이라도 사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언제 폭등해 버릴지 모르는 게 바로 리플입니다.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오늘도 여러분의 계좌를 풍성하게 만들어 드릴 AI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은 지난해 10월에 무려 120%, 그리고 올해 3월에 75% 이렇게 큰 수익을 줬던 종목인데요. 최근에 많이 내려왔다가 저점 다지고 다시 단기 이평선 치고 올라갑니다. 당연히 AI 매수 신호 나와 있고요. 승률이 무려 100%에 무조건 이기는 종목이죠. 지금까지 성과가 899%가 넘는 무조건 먹는 이 종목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2908-8420번으로 그냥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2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2번입니다. 답장으로 AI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리플 얘기 계속 이어갑니다. 물론 리플코인 XRP가 시총 3조 달러가 된다는 데 의구심을 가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리플이 시총 3조 달러가 되려면 가격이 54달러가 되어야 되거든요. XRP가 이렇게 오르려면 이더리움을 넘어서 비트코인의 점유율에 도전해야 될 뿐만 아니라 전례 없는 성장과 사용자의 채택이 있어야 됩니다. 사실 현재 시가총액이 1조 3천억 달러가 넘는 비트코인과 시가총액이 4,500억 달러가 넘는 이더리움을 넘어선다는 게 상상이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리플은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리플을 평가절하시키는 SEC와의 소송이 거의 끝나가죠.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리플은 지금의 몇 배 이상 올라야 됩니다. 그리고 리플이 하반기에 추진할 스테이블 코인 사업은요, 시가총액 3위인 테더의 점유율을 가져오면서 자연스럽게 리플의 시총을 올려줄 겁니다. 그리고 리플이 올해 3월부터 시작한 탈중앙화 DeFi 사업 있죠. 그건 이번 상승장에서 리플을 훨훨 날아가게 해줄 핵심 요소가 될 거고요. 장기적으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더 있죠. 바로 리플랩스의 나스닥 상장이 있죠. XRP의 발행사 리플랩스는 사기업입니다. 그것도 XRP를 400억 개나 보유한 알짜 기업이죠. 이게 회계장부에 반영도 안 돼 있어서 상장 시 리플의 가치는 엄청납니다. 이래도 리플의 시총이 3조 달러가 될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으신다고요? 뭐 괜찮습니다. 3조 달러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중요한 건 3조 달러가 되는 게 아니라 지금보다는 훨씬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무리 못해도 지금보단 나아질 겁니다. 이건 맞죠? 그럼 지금이 최저가인 겁니다. 리플 사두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리플 아주 괜찮은 우량코인입니다. 하지만 리플 좋다고 리플만 살 순 없겠죠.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고 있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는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지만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들이 더 오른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54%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걸로 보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자, 요즘 거래소에 스테이블 코인이 2년 내 최대로 넘쳐납니다. 이 돈으로 코인 사겠다고 대기표 뽑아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내리기만 기다리는 거죠. 이럴수록 시장은 안 내립니다. 계속 오르기만 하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듯이 지금 가장 유행하는 테마는 AI와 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픽카드 만드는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 회사가 AI 독점이고요. AI 테마를 주도하고 있는데요. 지금 얘네가 AI코인 랠리까지 주도합니다. 그리고 밈코인. 어제 시장 하락할 때도 밈코인 어마무시하게 올랐죠. 이게 바로 테마의 힘입니다. 하지만 보세요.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이런 옛날 밈코인 들고 있으면 본전 생각만 난다고요. 안 오르니까요. 지금 오르는 종목은 도그위프햇, 페페, 플로키, 봉크코인 같은 요즘 나온 새로운 밈코인이라니까요. 자, 여러분이 지금 사야 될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잖아요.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고 있는 밈코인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왔고요. 일주일 만에 1000%가 넘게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아닙니다. 목표가 3만 프로라니까요. 이제 시작입니다. 고작 1000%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매수 신호가 이렇게 두 번 나왔었고요. 그때마다 22,000, 17,000% 이런 신호가 나왔다 하면 10,000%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뭔가 감이 옵니다. 대형 삼각수렴입니다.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요거 상승 추세선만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이 상승분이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고요. 이만큼이 8,000입니다. 더하면 최소 3만 프로 올라갑니다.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지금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10,000원씩만 부담 없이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골랐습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벌써 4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밈 테마 코인입니다. 지금 유행하는 거예요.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이 300만 원이 된다고요. 300만 원. 300원이 아니라 300만 원. 이거 5만 원 사면 얼마 돼요? 비례해서 1,500만 원. 10만 원 사면 얼마 됩니까? 3천만 원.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습니다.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죠. 이거 100만 원 사면 얼마 될 것 같습니까? 3억 아닙니까? 그냥 10,000원만 해보셔도 300만 원인데 이거 망설이다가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 달에 추천드렸다가 단 2주 만에 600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가져가셨습니다. 소수 정예로 대박난 분들도 바로 그분들이에요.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한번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망설이다가 그냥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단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3만 프로 갑니다. 이제 1000% 올라왔어요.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2908-8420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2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